안녕하세요. lhaeuny 하루의 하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가 그 웅진학원이 지금 끝났어요. 지금은 시간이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, 음, 난 그걸 봤어요. 제가 운동 스트리밍 이런 걸 봤는데, 지금 어, 하늘은 이쪽 하늘은 이쪽 이쪽 하늘은 화창한데 이쪽 하늘은 조금 연기가 있어요. 제가 봤었을 땐 연기인데 여러분한테서는 잘 안 보일 거예요. 연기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챌린지는, 아, 오늘 처음 챌린지 하는데, 그래서 오늘 할 챌린지는 연기 챌린지입니다. 어, 안 위험하게 드라이 아이스를 사용할 거예요. 드라이 아이스. 그럼 그걸 갖고 해보겠습니다.
비밀번호 출입문을 열.
아, 맞다. 저희 집을, 저희 집은 어, 제 친구들이 알다시피 우주마루입니다. 유주마루, 유주마루. 아니, 유무마루. 아, <laughs> 잘못 말했어.
문이 닫힙니다.
에이, 아니에요. 유, 아니, 안 나죠. 근데 지금 가고 있는 데는 어반 슈플러스입니다. 어딘지 모르겠어요?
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